안녕하세요, 풋볼택틱입니다. 유로 팔 강 최대의 빅매치 스페인과 독일. 이 경기는 결국 연장전까지 가며 승부차기를 할 뻔했지만 연장 후반 종료 직전 스페인이 백십구 분 극장 헤더골을 넣으며 그대로 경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유로를 시청하는 팬들이 예상한 것처럼 매우 높은 수준의 경기가 벌어졌지만 주심으로 배정됐던 앤서니 테일러 심판이 역시나 또 아쉬운 경기 운영을 하며 효과적으로 통제하지 못하는 모습이 자주 보였고 두 팀 합쳐 옐로우 카드 열다섯 장이 나오는 등 굉장히 어수선하기도 했죠. 우선 양팀의 선발 라인업을 먼저 보겠습니다. 스페인은 역시나 베스트 십일을 가동했지만 독일의 나겔스만 감독은 약간의 변화를 줬습니다. 수비진에서는 미텔슈테트 대신 라움, 중원에서는 경고 한 장만 더 받으면 사 강전에 나오지 못하는 안드리히 대신 크로스, 엠레잔 조합을 선택했지만 이는 결과적으로 스페인의 전방 압박에 효과적으로 대처하지 못했고 공격진에서는 비르츠 대신 사네가 나왔습니다. 왜 비르츠 대신 사네였을까에 대해 유추해보자면 스페인의 측면 뒷공간을 타겟하고 니코 윌리엄스와 같은 상대 윙어들의 질적 우수함을 키미히가 혼자 부담하기는 다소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수비 가담이 좋은 사네를 선발로 내세워 측면에서 더블팀 구성을 꾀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전체적으로 볼 때 에너지 레벨이 많이 낮아 보였고 아쉬움이 남는 선발이었다고 느껴집니다. 스페인이 독일과의 경기에서 지속적으로 시도한 패턴을 보겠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모라타의 움직임인데 측면으로 빠져서 공중볼 경합에 도움을 주거나 혹은 뛰어들어가는 윙어에게 이 대일 패스 선택지가 될 수 있도록 움직이죠.
Right.
중앙을 거쳐가는 상황에서는 센터백을 끌고 한 칸 내려와 수비진들 간의 간격을 넓혀 야말과 니코같이 역습에 특화된 선수들이 공간으로 뛰어갈 수 있게끔 하며 모라타는 그쪽으로 패스를 찔러주죠. 특히 중앙을 거쳐가는 패턴을 활용할 때 로드리나 파비안이 어떻게 중앙 공간을 만드는지에 대한 약속된 off the ball 움직임도 재밌는 요소입니다. 모라타가 공을 받으러 내려오는 타이밍에 맞춰 상대 미드필더 등 뒤로 뛰거나 혹은 아예 후방으로 끌고 내려오는 플레이를 통해 센터백이 모라타에게 한 번에 찔러줄 수 있는 중앙 패스길을 만들어냅니다. 이는 첫 골 장면과도 유사하죠. 중앙으로 공급되는 패스를 막기 위해 독일은 전방에서부터 일 대일 대응을 하며 모라타에게 한 번에 전달되는 패스길을 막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앙을 거쳐 전방으로 때려 넣기는 어려운 상황이죠. 이 다음 상황에서 로드리가 귄도안 뒤로 뛰며 옆으로 살짝 끌고 가는 순간에 전방에 위치하던 모라타가 타를 끌고 나와 한 칸 아래에서 패스를 받습니다. 그리고 상대 수비 사이에 위치해 항상 공간을 노리고 있는 야말이 앞을 보고 뛰어갈 수 있도록 공급해주죠. 타가 뒤늦게 라움을 도와서 야말을 마크하러 박스에 들어갔지만 이미 일 대일 상황이고 바깥쪽 드리블을 막기 위해 뒤쪽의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모라타는 일부러 침투 움직임을 가져가지 않은 것처럼 보이는데 크로스를 자기 쪽으로 끌어당겨 뒤에서 침투하는 올모를 압박에서 자유로운 상태로 만들고 결과적으로 이 장면에서 야말, 모라타, 올모, 라움, 크로스 이렇게 삼 대 이의 수적 우위가 걸렸으며 야말이 왼발로 올모에게 패스, 아주 좋은 득점을 뽑아냈습니다. 독일은 계속 끌려가는 상황에서 키가 큰 선수들을 계속 전방에 배치하며 센터백들과 일 대일로 헤더 경합을 노렸습니다. 퓔크루크, 하베르츠에게 떨궈주고 세컨볼을 따내 슈팅을 노리는 방식으로 득점을 시도했지만 카르바할의 슈퍼태클에 막히거나 아주 어려운 자세에서 때린 퓔크루크의 슈팅이 크로스바에 맞는 불운 또는 우나이 시몬의 선방에 막히는 등 아주 아쉬운 장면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크로스를 시도했고 결국 키미히가 쿠쿠렐라를 상대로 헤더 경합을 이기며 비르츠가 경기를 원점으로 가져오는 동점골을 넣었죠. 그리고 백십구 분 거의 승부차기로 가는 분위기였지만 올모가 올려준 크로스를 메리노가 아주 어려운 자세에서도 대단한 헤딩을 터뜨리며 스코어는 이 대 일. 그렇게 백이십 분이 넘었고 연장 후반 추가 시간 독일의 진짜 마지막 역습, 무시알라 앞으로 넓은 공간이 나왔지만 카르바할이 잡아끌며 퇴장과 맞바꿨습니다. 그러나 카르바할은 이미 경고 누적으로 사 강 결장이 확정된 상황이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팀을 위한 희생 플레이를 했죠. 크로스의 다소 아쉬운 프리킥을 끝으로 이 경기는 종료되었습니다. 스페인에게는 약 백 년 동안 국제 메이저 대회에서 이어졌던 징크스가 한 가지 있습니다. 스페인은 유로와 월드컵에서 개최국을 상대로 단 한 번의 승리도 거두지 못했었죠. 하지만 이 징크스는 유로 이천이십사 팔 강전 독일을 상대로 아주 길고 긴 악연을 끝내게 되었습니다. 지난 프리뷰 영상에서도 앤서니 테일러 심판에 대해 언급했었지만 역시나 이번 경기에서도 심판이 굉장히 큰 변수가 되었습니다. 토니 크로스가 역습을 저지하기 위해 페드리를 상대로 아주 위험한 태클을 걸었지만 경고는 나오지 않았으며 페드리는 부상을 입은 채 교체 아웃되었죠. 그 이후로도 카드는 열다섯 장이 나오며 과열된 경기에 대해 통제력을 잃은 듯한 테일러 심판의 다소 석연찮은 판정들이 많았습니다. 제일 논란이 될 만한 장면은 후반 백육 분 쿠쿠렐라의 핸드볼 파울 의심 장면입니다. 독일 선수들은 이와 관련해서 강하게 항의했지만 결국 피케이는 선언되지 않았고 쿠쿠렐라는 멋쩍은 듯한 미소를 보였습니다. 판정 논란으로 자주 구설수에 오르는 테일러 심판이 오늘도 경기를 지배했다고 보여지네요. 이제 유로 사 강 대진이 확정되었습니다. 칠월 십일 수요일 새벽 네 시에 스페인과 프랑스가 맞붙고 칠월 십일일 목요일 새벽 네 시에 네덜란드와 잉글랜드의 경기가 펼쳐집니다. 아주 특이하게도 프랑스는 단 하나의 필드골도 없이 유로 사 강 무대까지 오는데 성공했고 잉글랜드 또한 아쉬운 경기력이지만 대한민국의 아시안컵을 연상케 하는 좀비 축구로 어떻게든 올라왔죠. 팀 단위의 조직력을 보자면 아쉬운 팀도 분명 있지만 웬만한 강팀으로 분류되는 국가들은 다 올라온 것 같습니다. 어떤 팀이 유로 결승전에 진출할 것 같은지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유로 사 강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